皆さん、こんにちは. 일본어 한자 암기비법 1200의 박다리입니다. 오늘은 21강 말과 관련된 한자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 한자가 조금 많아서 역시 파트를 두 개로 나눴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책이 있으신 분들은 페이지 104입니다. 첫 번째 단어는 말씀 언입니다. 훈독으로 이유 또는 こと라고 하는데요. 이유라고 하면 말하다 라는 동사가 됩니다. 여기에 마스형에다가 와케라는 뜻을 합쳐서 이와케 하면 변명이라는 명사가 되고요. 코토라는 단어 한번 살펴봐야겠죠? 고토바라고 하면 말이라는 뜻의 명사가 됩니다. 잠자다 라는 동사와 합해서 내고토라고 하면은 잠꼬대라는 뜻의 명사 가능하겠죠? 음독으로 갱 또는 공이라고 하는데요. 하츠갱, 그래서 발언, 생갱, 선언. 중요한 단어예요. 유이공, 유언이죠. JPT에 굉장히 자주 활용이 되고 있는 <laughs> 그런 단어입니다. 입, 엽입니다. 말과 관련된 한자를 하는데 웬 입? 훈독으로 하라고 하고요. 잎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하가키라고 하면은 엽서라는 뜻인데 옛날에는 잎에다가 글자를 썼기 때문에 이런 단어가 나온 것 같습니다. 고토바라고 해서 말이라는 단어 활용할 수 있겠죠. 음독으로 요라고 합니다. 고요, 단풍이 듬 단풍이라는 뜻의 단어고요. 떨어질 낙자와 함께 라쿠요 하면 낙엽이라는 뜻의 단어인데 사실은 오치바라고 해서 낙엽이라는 것을 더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통변할 역입니다. 훈독으로 와케라고 하고요. 이유 또는 사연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와케가 와카라나이 라고 해서 이유를 모르겠네, 이해를 못하겠네 이런 식으로 자주 사용되고 있고요. 앞서 봤던 말씀 언자와 함께 이와케 하면 변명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명사죠. 뒤에다가 스루라는 동사를 붙여서 이와케요 스루 하면 핑계를 대다, 변명을 하다 라는 문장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독으로 야크, 즈야크, 통역, 야크스루, 번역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말씀화입니다. 훈독으로 하나스라고 하고요. 역시 이야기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마스형만 남겨서 하나시라고 하면 이야기라는 뜻의 명사가 되고요.
지망바나시라고 하는데 지망은 자랑이죠. 바나시, 이야기를 붙여서 자랑 이야기라는 말이 됩니다. 음독으로 와라고 하고요. 댕화, 전화, 와다이, 화제, 세화, 보살핌, 신세라는 단어인데요. 보통은 오세와니나루라고 해서 신세를 지다 라는 문장으로 자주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본 말씀언과 말씀화 한번 비교해 볼게요. 하나스, 말씀화와 이유, 말씀언입니다. 하나스라고 하면은 세츠메이테키, 설명적이다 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정돈된 길이가 없으면 사용할 수 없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이유 같은 경우에는 미지카이 단위라고 해서 짧은 단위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를 보면은 내것도, 잠꼬대나 몽구, 불평불만 등은 이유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고 하나스로도 가능하지만 이유 쪽이 조금 더 자연스럽다고 할 수 있어요. 또 다른 비교인데요. 교초테기, 협조적, 입보테기, 일방적으로 나눠봤는데요. 예를 한번 보면은 후타리데 하나스라고 사용하게 되면은 두 사람이 서로 대화를 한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후타리데 이유라고 하면은 두 사람이 동시에 또는 협력을 해서 그 이외의 다른 사람한테 말을 전달하는 그런 뉘앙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하나스는 어느 정도 복잡하고 상호적인 느낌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유는 단순한 내용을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느낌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전할 전입니다. 훈독으로 츠타와루, 츠타에루라고 하는데요. 먼저 츠타와루라고 하면은 말이나 마음이 전해지다 라는 자동사고요. 츠타에루라고 하면 전하다 라는 타동사입니다. 앞에 손숫자를 붙여서 데츠다우 해서 돕다라는 동사도 사용이 자주 되고 있으니까 함께 외워둘게요. 음독으로 댕이라고 합니다. 댕공에서 전원, 전할 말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덴세츠, 전설이라는 뜻의 한자어입니다. 거느릴 통입니다. 훈독은 없고요. 음독으로 더우라고 합니다. 덴토, 전통, 도이츠, 통일, 다이토료, 대통령이라는 명사들 만날 수 있겠네요.
잠잠할 묵입니다. 이 한자를 자세히 보면은 왜 이 뜻이 됐는지 알 수가 있어요. 검을 흑자 보이시죠? 깜깜한 밤에 사람이 다니지 않으니까 개견, 개가 잠잠하다 라는 뜻으로 잠잠할 묵이 됐다고 합니다. 재밌는 해석이죠. 훈독으로 나마루라고 하고요. 비슷한 뜻으로 입을 다물다 라는 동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독으로 모크, 침묵, 그래서 침묵이란 한자어 볼 수 있겠죠? 떠들 소입니다. 이 한자도 역시 좀 독특한 의미 해석이 있어요. 한번 볼게요. 우마, 말입니다. 노미라는 벼룩이에요. 이 한자는. 그래서 해석을 해보니까 말이 벼룩한테 물려서 가려워가지고 날뛰고 떠들어서 시끄럽다라는 의미가 됐다고 하네요. 훈독으로 사와구라고 합니다. 역시 떠들다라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고요. 앞서 본 나마루와 반의어 관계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사와기라고 마스형만 남겨놓으면 소란, 소동이라는 명사로 사용이 되고요. 사와가시, 그래서 소란스럽다, 떠들썩하다라는 이 형용사까지 활용이 가능합니다. 음독으로 소라고 하고요. 소우옹, 소음, 소우도, 소동이란 단어 만들 수 있는 그런 한자입니다. 그릇될 와입니다. 훈독으로 나마리라고 하고요. 사투리라는 뜻의 한자입니다. 호갱, 방언, 이 말도 사투리죠. 또 오사카뱅처럼 지역명에다가 무슨 뱅자를 붙여서 그 지역의 사투리란 뜻으로도 사용이 되고 있죠. 나마루라고 하면은 사투리를 쓰다라는 동사고요. 음독으로는 카라고 발음한다고 합니다. 꼬풀이 0입니다. 훈독은 없고요. 음독으로 A라고 합니다. 자주 쓰는 단어죠. 에이고, 영어, 에이유, 영웅이라는 뜻의 한자어입니다. 말씀어입니다. 훈독으로 가타루라고 하고요. 이야기하다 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어느 정도 정리된 길이가 있는 내용을 말한다는 뜻에서 하나스랑 굉장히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스는 그냥 말을 하는 행위에 초점을 뒀다면 이 카타루는 내용에 중점을 뒀어요. 그래서 천천히 이야기해서 그 내용을 이해시키는 이미지, 좀 무거운 이미지가 있는 그런 동사입니다.
모노가타리 하면 이야기, 전설이란 뜻으로 사용되고 있는 단어죠. 음독으로 고라고 하고요. 가이코쿠고, 외국어라는 단어인데 이렇게 고쿠고만 해서 국어라는 뜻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가쿠, 어학이라는 뜻의 명사죠. 공경할 경입니다. 훈독으로 우야마우라고 하고요. 존경하다, 숭배하다 라는 뜻의 좀 어려운 동사입니다. 음독으로 K라고 하고요. 케이고, 경어, 송케이, 존경이라는 뜻의 한자어입니다. 높을 존입니다. 훈독으로 도우토브 또는 도우토이라고 하는데요. 도우토브라고 하면 존중하다 라는 뜻의 동사고요. 도우토이 하면 형용사로 소중하다, 귀중하다 라는 뜻입니다. 음독으로 손이라고 하고요. 앞서 본 공경할 경과 함께 손케이 하면 존경, 무거울 중과 함께 손초 하면 존중이라는 뜻의 한자어 만들 수 있겠네요. 제가 준비한 단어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파트 2로 계속해서 21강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次回も楽しみに。バイバイ。